하나님 말씀 오늘 베드로전서 4장 7절로 11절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감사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의 감사는 그냥 감사로 끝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무엇이 감사냐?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로 11절을 천천히 합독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졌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가을은 결실과 수확의 계절입니다. 1년 동안 수고하여 쓴 결과로 열매를 거두는 계절, 풍요로운 계절이 가을입니다. 가을의 결실 속에서 뚜렷한 교훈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거두게 하신다는 사실이 첫 번째 교훈입니다. 또 하나는 게으르거나 나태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지 않고 오히려 가을을 통해서 더 어려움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을 눈앞에 두고 겨울을 앞둔 우리에게 가을은 쉼과 안식을 줍니다. 그러나 게으른 사람한테는 가을이 추운 겨울의 고난을 선물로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가을은 풍요의 계절로 주셨는데 그 가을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추운 겨울이 눈앞에 다가오는데 준비가 되지 않아서 가을이 오히려 힘들고 쓸쓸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어찌하든지 하나님 주시는 풍요를 헛되게 하지 않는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않고 나태하지 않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성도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가을은 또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가을의 단풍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 가을의 단풍을 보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가을에 낙엽이 탁 떨어진 다음에 우리가 보면 깨끗한 낙엽은 아름답게 계속 이어지지만 조금이라도 더럽혀지면 떨어진 낙엽처럼 지저분한 것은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가을을 아름다움으로 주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아름다움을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조화를 깨뜨려 버리기 때문에 주신 아름다움이 깨지고 그 아름다움이 오히려 추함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잘 받아야 한다. 잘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두에게 넘치도록 주실 때 이것을 잘 받아서 잘 조화를 이루고 이것을 더 아름답게 승화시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와 아름다움을 내 것으로 만드는 비결이 뭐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길 바랍니다. 감사는 어떤 표현도 있습니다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어야 그 감사가 온전한 감사일 줄로 압니다. 여러분, 합력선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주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 해를 감사로 마무리하기 위해서 내가 주님을 어떻게 봐야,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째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주님을 본받아 살기를 결단합시다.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예수님의 모습이 성경에 그대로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어찌하든지 예수님을 본받아야겠다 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넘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축복도 구하고 응답도 구하고 많은 것들을 기도할 수 있으나 제일 중요한 것은 주여, 내가 주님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베드로 사도가 오늘 본문에서 제일 먼저 권면하는 것이 7절 8절에 뭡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데 어떻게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에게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정한 기간이 있었어요. 죽을 때가 있다는 걸 압니다. 예수님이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은 분이에요. 여러분, 암을 선고받든지 죽음을 선고받으면 사람들은 그냥 정신을 못 차리죠. 아이고, 내가 이게 죽는구나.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다 시한부 인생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천년만년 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옆에 있는 분에게 아주 엄중한 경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시한부 인생입니다. 굉장히 기분 나쁘죠. 수요예배 나와서 좀 즐겁고 좋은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는데 배 목사가 수요예배 나가니까 우리 보고 말하기를 너는 시한부 인생이라 기분 나쁘다. 기분 나쁠 거 없어요. 저도 여러분도 다 시한부 인생이에요. 누구도 시한부 인생을, 예수님도 시한부 인생을, 주님은 항상 죽음을 눈앞에 둔 삶을 사셨어요. 내가 이제 죽을 것이다. 어떻게 죽을 것이다. 십자가에 달려 비참한 죽음을, 이걸 알고 계시는 주님이셨어요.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3장 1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본받는 게 다른 것 아닙니다. 내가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 나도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내 주변에 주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 이 가을에 끝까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삽시다. 예수님을 본받는 일이 다른 일이 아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면서 참 기가 막히셨을 거예요. 왜? 그렇게 아끼고 사랑해서 모든 걸 줬는데 이 녀석들이 나를 배반하고 다 도망갈 거 다 아시잖아요. 베드로 같은 사람이 그렇게 큰 소리를 쳐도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좀 다 알고 계시는데 주님이 그 사람들을 아이고 믿지 못할 것들, 다 도망갈 것들, 나를 모른다고 배신할 것들 이렇게나 말씀하지 않고 어떻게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저하고 여러분이 주님을 본받는데 다른 어떤 것보다도 따라합시다. 끝까지 사랑하며 삽시다. 나를 배신할 줄 알아. 나를 마음을 아프게 할 줄도 알아. 나를 괴롭히는 사람인 것을 알아. 근데 왜? 하나님이 내 주변에 주신 사람이니까. 내 인생을 살면서 내 남편, 내 자식, 내 이웃, 같은 성도, 나에게 하나님 주신 선물이니까 끝까지 사랑하는 일이 주님을 본받는 일이고, 그것이 주님을 바라보는 일이고, 그것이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감사 인생 살면서 우리 끝까지 사랑합시다. 옆에 지금 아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친한 분이 옆에 앉았고, 어떤 분은 아드님이랑 앉았고, 어떤 분은 다른 가족과 함께 앉아 부부간에 앉은 분도 계시는데, 여러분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옆에 있는 분에게 같이 인사합시다. 우리 끝까지 사랑합시다. 시한부 인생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본받을 수 있는 건 뭐냐면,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끝까지 사랑하자. 제가 후회하고 후회하고 또 마음 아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어머니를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잘 모시지 못한 것이 늘 마음이 아프고, 세월이 가면 갈수록 마음속에 한이 있는 것이 뭐냐, 나만 보고 사셨는데 어머니 마음을 내가 많이 아프게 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내 주변에 참 많은 성도들이 있다가 천국 가신 분들 계시는데 지금도 마음속에 아유, 그 성도님한테 내가 한 번이라도 더 기도를 해드릴 거를, 또 그 사랑의 모습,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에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여러분 끝까지 사랑합시다. 주님을 본받는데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이 다 하시고 본인의 시한부 인생을 하시면서 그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 따라합니다. 내 사람이 누군가?
여러분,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람이 누군가? 그 나에게 주신 사람들 중에 우리 여기 같이 앉아있는 우리들이 다 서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여러분 앞에 서 있는데 이 목사가 여러분에게 주신 사람 맞지요? 성도 여러분이 나에게 주신 사람이죠. 우리가 멀리 갈 것 없어요. 뭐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 얘기하기 전에 하나님, 내 사람들을 주님처럼 끝까지 사랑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을 본받는 일. 그런데 살다 보니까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하고 맨날 싸워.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하고 맨날 불편해. 제가 제 아내하고도 참 잘 지낸다 하면서 그냥 며칠 전부터 또 마음의 불편함이 있어 서로 간에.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 이게 사랑하며 살았는데 마귀가 자꾸 방해하는구나. 여러분, 주님을 본받아 삽시다. 주님을 바라보는 이 일을 잘 이루며 살고 매일매일 나에게 준 내 사람이 누군가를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 보니까 나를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바로 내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 내 사람이 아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인생을 좀 주님을 본받아서 끝까지 사랑하며 삽시다. 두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주님 덕분에 사는 것을 고백하며 삽시다. 여러분, 우리가 자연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찬송을 늘 해요. 뭐요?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이 모든 것이 은혜라네. 이렇게 늘 찬양을 하면서도 내가 입으로 주님 덕분에 산다는 말을 얼마나 하고 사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방법이 아닙니다. 매사에 주님 덕분에 삽니다. 오늘 9절로 10절에 주님 덕분에 사는 것을 베드로가 강조했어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주님이 나를 선한 청지기로 세워주셨어요. 내가 주님 덕분에 이렇게 산다고 생각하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주님 덕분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서로 서로 사랑을 베풀어 주는 분이 많이 있죠. 늘 감사하는 분이 있고 나에게 잘하는 분이 있는데, 물론 그분들한테 감사하지만 이 모든 것 다 누구 덕분이다? 주님 덕분이다. 주님 덕분에 좋은 사람 만나게 하시고, 주님 덕분에 좋은 가족 만나게 하시고, 주님 덕분에 좋은 남편 만나게 하시고, 주님 덕분에 좋은 자식을 두게 해주시고, 자꾸 주님 덕분에 하나님 앞에 내가 산다는 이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도 주님 덕분을 가지고 해석을 하자. 항상 지나온 과거의 날들을 감사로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해야 할 말이 뭡니까? 큰 소리로 말합니다. 주님 덕분에 잘 살아왔습니다.
2021년에도 여러분 받은 복을 자꾸 계산하시고 어려웠던 것들은 빨리 잊어버리시죠. 그래야지 되는데 자꾸 뭐예요? 받은 것이 얼마나 많은데 조금 안 된 것만 자꾸 찾아내서 불평하니까 문제죠. 그래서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받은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내가 알리라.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화가 임한다고 할 때, 복에 화가 임한다고 할 때 한순간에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겨도 우리 삶이 엉망진창이 돼요. 그렇잖아요? 내가 조금만 손가락 하나만 아파도 엉망진창. 제가 이번 어디에서 찔렸는지 이 손가락이 하나 아파요. 그래서 계속 아팠는데 겁이 나가지고 이게 아픈 것을 뭔가 가시가 찔린 건데 겁이 나서 못 건드다가 너무 불편해서 눈을 딱 감고 꽉 눌렀더니 시커먼 가시가 쫙 올라오더라고. 그거 빼고 나니까요, 이거 하나 때문에 신경이 얼마나 쓰였는지 모르는데 이거 하나 신경 안 쓰니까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 이야, 이 조그만 거 하나가 모든 것을 다 허그러뜨리는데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냥 화만 있다면 우리는 금방 죽을 거예요. 왜? 조그만 가시 하나만 찔려도 온 삶 전체가 막 머리가 아픈데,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어려운 것들은 극히 일부분만 주시고 생각해 보니까 받은 복이 더 많다. 아멘. 받은 복이 너무 크다. 받은 복을 세어보면서 과거를 정리하자. 주님 덕분에 잘 살아왔습니다. 2021년에 어떤 분들은 아유 나는 마이너스 되고요, 빚졌고요, 안 좋고요, 힘든 일이고 막 계산해도 그것보다 받은 복이 훨씬 더 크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주님 덕분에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찬송하잖아요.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숨 쉬는 것 자체가 감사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떤 고백이에요? 현재를 고백합시다. 주님 덕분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내가 사는 것도 다 주님 덕분이다. 주님 덕분에 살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따라합니다. 주님 덕분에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덕분에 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10절 11절에 오늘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자. 그러니까 주님 덕분에 사니까 말을 할 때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하는 것, 내가 어떤 일을 행하고 봉사할 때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모든 일을 주님 덕분에 살아가는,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은 주님 덕분에 삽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님 덕분으로 해석하고 삽시다. 주님 덕분에 너무너무 한 해를 잘 살아왔습니다. 주님 덕분에 이 연말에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내가 주님 덕분에 풍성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이 오고 새해가 다가오는데 앞으로 주님 덕분에 살 것을 믿습니다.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덕분에 잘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주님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쌓아두신 은혜를 누리면서 주님 덕분에 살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주님 바라보는 건데 어떻게 바라보면 주님 덕분에를 고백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감사인 줄로 압니다. 세 번째, 범사에 감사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주님을 위하여를 목표 삼고 삽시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그냥 살지 않고 목표를 가지고 살죠. 근데 대부분 솔직히 말해서 뭐 때문에 사냐? 나를 위해서 살고, 좀 더 생각하면 내 자식, 내 자손을 위해서 살고. 그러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바뀌어져야 할 게 뭐냐면 주님을 위하여 살자. 자, 대팅되는 두 가지 단어입니다. 나를 위하여 살 것이냐, 주님을 위하여 살 것이냐. 그런데 아예 당연히 주님을 위하여 살죠 하는데 우리의 삶이 자꾸 어디로 돌아가요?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보다는 자꾸 나를 위해서 사는 삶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감사가 주님을 위하여 산다고 주님만 바라볼 때 온전한 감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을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여러분, 유명한 영화 제목, 소설 제목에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는가 하는 이게 누구를 위해서 사시는가? 여러분이 순간마다 점검해 보시고 주님, 부족하지만 내가 주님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베드로가 말합니다. 말을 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고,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같이 하라. 왜? 항상 주님을 위하여를 목표로 살면서 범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 받으시게 하려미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다고 오늘 바울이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바울도 그랬어요. 따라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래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자꾸 나를 위하여 살고 세상적인 생각이 오지만 끊임없이 주를 위하여 살기를 목표 삼고 주를 위하여 살기를 최선을 다하고 주를 위하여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주님 먼저의 삶의 순서를 가지고 삽시다. 여러분, 최우선순위를 누구에게 두자? 주님께 먼저 두자. 우리가 주님께 감사한다고 하면서도 주님이 마지막에 갈 때가 참 많아요. 오늘 7절에 교훈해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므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서 기도해라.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는 것이 뭡니까? 주님 먼저 찾는 겁니다. 내가 해보다 해보다 안 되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한다. 이건 잘못된 거죠. 일이 잘 되고 잘못된 걸 떠나서 일단 처음 시작부터 주님께 먼저 기도드리자. 주님께 먼저 예물 드리자. 여러분에게 한 달 시작하기 전에 월간 일정표를 다 나눠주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일정을 계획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부터 계산해 놓고 하자. 우선순위 잘하라고 나눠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받아놓고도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빼는 사람이 있어. 아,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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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했는데 자기 순서 먼저 넣어놓고 이때 수예배 못 오지 뭐, 금예배 못 오지 뭐, 이번에는 뭐 못 오지. 이건 잘못된 생각이다. 여러분 계획이 있는데 이것이 탁 나오면 여러분의 계획을 빼고 주님 먼저를 앞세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것도 방법이 그거잖아요. 내가 쓸 것 다 쓰고 나면 십일조 드릴 수가 없어. 눈 딱 감고 주님 먼저 떼놓고, 이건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건 먼저 떼놓고 계산하면 나중에 어떤 축복이 오는 줄 알아요? 주님 거 먼저 떼놓고 계산하고 났는데도 더 드릴 것이 있어서 주 앞에 드리는 축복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축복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주님 거 먼저 떼놓고 그 다음 내 것을 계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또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여력이 생길 만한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주님 먼저, 주님 최우선. 여러분, 우리 이제 손자 손녀가 뭐 재롱을 떨거나 막 하면 유튜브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제가 반응을 할 때 제일 쉬운 반응이 뭐예요? 우리 찌우 최고, 우리 지훈이 최고, 우리 딸 최고, 우리 아들 최고. 항상 이렇게 하면서 이걸로 다 끝내요. 왜? 네가 최고야. 고마워.
근데 그 속에는 어떤 것도 있어요. 표현하기가 복잡하니까 그냥 네가 최고야 하는 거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는 그렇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짜 예수님이 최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최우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먼저 앞세우자. 주님께 먼저 드리고 주님께 먼저 찬양드리고, 그리고 아픔도 누구와 먼저 나누고 주님과 먼저 나누고, 병원 가기 전에, 약 먹기 전에, 여러분 다른 수단 방법 쓰기 전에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치료해 주세요. 주님 응답해 주세요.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먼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련한 사람은 하는 대로 하고 하고 한데다가 마지막에 최종에 안 되니면 어떻게 해요? 그때 주님 앞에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정한 감사는 주님 먼저인데, 주님 먼저 해보면 어떠니? 주님 먼저는 씨앗을 심는 일이라는 겁니다. 주님 먼저 찾으면 그것이 주님 앞에 씨앗을 심는 일이 됩니다. 2021년 주님 먼저 앞서서 추수감사 예배 헌금을 드리고 한 해를 감사하고 추수감사를 하는 사람은 2022년에 씨앗을 심는 일이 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먼저 앞세워서 씨앗을 심는 믿음이 되고 주님 앞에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추수감사 주간을 지나가면서 2021년 한 해 동안 주님을 본받아 살아왔음을 확인하시고 주님 덕분에 살아왔음을 계속 감사드리시고 주님을 위하여 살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주님 먼저를 앞세우고 삶을 언제나 씨앗 준비의 삶을 사는 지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주님을 본받아 주님 덕분에 주님을 위하여 주님 먼저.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그래서 감사하게 되고 그래도 감사하게 되고 그러나 감사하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여러분이 기억하면서 내가 주님 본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덕분에 살아왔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위하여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 먼저 앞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방법이 다른 것이 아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만 잘 기억하고 실천해도 주님을 바라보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감사로 마무리하고 감사하는 자의 별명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을 감사로 정리하면서 진정한 감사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임을 오늘 베드로후서의 교훈을 통하여 발견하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주님을 본받아 나에게 주어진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덕분에 살아왔고 지금도 주님 덕분에 살고 있고 내일도 주님 덕분에 살아갈 것임을 고백하며 살게 하시고, 자꾸만 나를 위하여 사는 이기심을 버리고 주님을 위하여 살기로 결단하고 결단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먼저 주님 먼저를 앞세워서 주님께 먼저 기도드리고 주님과 더불어 시작하고 주님께 먼저 예물 드리고 주님께 먼저 나의 전부를 내어놓는, 그래서 주님을 먼저 앞세워서 내가 씨앗을 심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